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53 성경통독, 오늘은 제99일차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서 16장부터 26장까지 말씀을 통독하게 되는데요. 먼저 예레미야 16장 펼치시면 예레미야 선지자에 대한 결혼 이야기는, 결혼 관계는 나오지는 않는데요. 아마 독신으로 사역을 하지 않았을까, 일반적으로 그리 해석합니다. 딱히 이것이 이유가 되지는 않겠지만은 예루살렘이 심판으로 무너지게 되고 곧 성전과 성벽이 다 무너지고 그 안에 폐허 가운데 꾸려져야 될 가정이라면은 오히려 가정의 기쁨보다는 고통이 더할 것이라, 이런 마음도 있지 않았을까요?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7장 보면 결혼에 대해서 몇 가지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독신과 이혼에 관하여서 주님의 명령과 자기 자신의 이해를, 생각을 구별해야 합니다. 이것은 허락과 명령의 관계를 이해해야 되는 것과 같습니다. 본문은 예루살렘에 임할 임박한 무서운 재앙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14절부터 그러나 다시 완전 반전으로 시작되는 14절 이후의 내용은 회복을 소망하게 하십니다. 여호와를 여호와로 부를 수 있는 지금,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지금, 지금 말씀을 얼마든지 들을 수 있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놀라운 은혜의 기회, 기회의 은혜, 이런 것을 빼앗기지 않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17장입니다. 유다의 기록된 죄는 그의 자녀들에게 전승되어서 떠나지 않습니다. 지워지지 않는 죄는 심판의 대상이죠. 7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또 그러나가 있네요. 그러나는 누군가 복의 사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시편 1편의 내용의 서두죠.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서 거룩한 안식일을 제시하십니다. 이 안식일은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주일과 동일한 것이고요. 물론 날짜적으로는 안식일이 토요일이고 주일은 안식 후 첫날이 되는 거죠. 왜 그리스도인은 안식 후 첫날을 지키냐면 소망으로 바라보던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의 오심, 그리고 우리의 영혼의 안식을 위해서 죽음처럼 깊은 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가장 깊은 죽음의 자리, 네, 바로 토요일이죠. 그날이 지나고 안식 후 첫날에 부활하셔서 이제는 바라보는 소망이 아니라 부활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새 삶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사모하며 그 은혜로 또한 주간을 살겠습니다. 다짐하며 일어나는 자리가 어디냐? 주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거룩한 안식일을 제시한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때는 이것은 변질이 아니라 이해인데요. 거룩한 성수 주일에 대한 부담을 가지셔야 할 것입니다. 첫째, 구약에서 기록된 것을 보면 안식일에 짐을 지고 들어오는 사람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고 목이 곧고 교훈을 받지 않는 사람, 즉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죠. 안식일마저도 자기의 유익을 절대 포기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문에 불을 놓아 변질되는 안식일로부터 지키겠다, 이렇게 엄포를 놓습니다. 우리의 주일은 우리를 위함인가요? 하나님을 위함인가요? 안식일에 짐을 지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니죠. 왜 지었느냐? 왜 수고하느냐? 이란 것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안식일에 짐을 가져오지 말라 말씀하신 것은 온전히 여호와께 전심 전념 다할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어쨌든 주님께 드리기 위함이라고 말하면서 들고 오는 짐이 있다면은 이거 어디다 놔야 되지? 이거 어떻게 드려야 되지? 이거 누구보다 적으면 어떡하지? 자꾸 그 가져온 짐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어요? 그러니 짐이라 여겨지는 것들은 아예 주의 성전에 가져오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명품백을 샀는데 마음의 짐이에요. 이걸 들고 가는 게 맞나? 안 들고 가는 게 맞나?
이걸 들고 가면은 사람들이 야, 명품백 샀네, 자, 이렇게 축하해 주는 사람도 있을 건데, 또 어떤 사람은 아이고 저 비싼 걸 어떻게 살까? 이렇게 또 시기하는 사람도 있을 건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부담이 되고 짐이 되면은 내려놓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옆자리에 내려놓은 가방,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우리의 주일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예레미야서 18장입니다. 토기장이. 예레미야서의 아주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죠. 토기장이에 의해서 그릇이 만들어지듯이 하나님에 의해서 그의 백성들은 만들어집니다. 불순물이 섞인 흙을 거르고 또 거르고 태우고 또 태워서 적당한 재료가 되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불순물은 우상 숭배, 15절에 정확하게 기록하죠. 우상 숭배. 백성들은 그것을 말하는 예레미야의 소리를 듣기 싫어합니다. 버리기 아깝거든요. 그래서 그 입을 아예 닫으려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기회로 받지 못합니다. 안타깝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자는 이러한 통독의 시간도 다른 것 때문에, 급한 일 때문에 늦어지고 하루 이틀 건너뛰고 결국은 포기되어지고, 근데 뭐 예레미야서까지 올 정도면 이제는 포기할 사람은 없습니다. 끝까지 가실 거죠. 네. 백성들은 그것을 말하는 예레미야를 결국은 막으려 합니다. 때로는 기회가 없는 사람보다 기회를 받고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더 불쌍해 보이는 거 있죠. 우리에게는 지금이 기회입니다. 제가 20년을 아프리카에서 사역하고 세계 10대 강국의 한국으로 돌아와서 사역하는데 저는 이것을 금방 느끼게 되더라고요. 기회가 있는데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움, 아무것도 없는데 복음의 기회만 받은 사람의 행복함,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구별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아무쪼록 복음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성숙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예레미야 제19장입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셔야만 하는 이유 세 가지가 이유를 말씀하는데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도성인 예루살렘, 그곳이 더러운 것들로 불결해진 것, 이것을 끄집어내고 다시 새 것으로 채워넣기를 원하시는데요. 이것이 3절, 4절, 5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미 출토된 옹기, 그러니까 옹기라고 말할 때는 구우려고 하는 진흙도 아니고 만들려고 하는 어떤 형상도 아니라 이미 구워져서 출토된 옹기를 말하죠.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진흙과는 엄격하게 차이가 있고요. 이미 결과물이지만 그러나 그 결과물을 바라보는 기대는 훨씬 더 크겠죠. 그래서 옹기는 깨트리면 재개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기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기회를 사겠다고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는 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의도적으로 버리고 피하고 도망한다면 우리는 결국 껍데기밖에 남지 않을 텐데요. 오늘 이 통독 말씀에 마음을 같이 하는 여러분은 마지막 주의 재림을 사모하는 간절한 계시록의 기도까지 함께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만드는 것, 가벼이 여기는 것, 교만이죠. 그리고 내 스스로가 세워놓은 나만의 의, 자아의 의 때문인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예루살렘의 위기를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 그런데 목이 곧은 백성들은 듣지 않습니다. 지금이 어떤 시절인데. 그런데 그것은 본인도 지킬 수 없는 교만입니다. 교만의 질감은 너무나 단단하여서 그 어느 것도 뚫을 수 없다고 하죠. 오직 말씀의 검으로만 가능한데요. 예레미야서 20장입니다. 제사장 바스훌의 이야기입니다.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종말은 좋지 않습니다.
제사장 바스훌과 그의 친구들은 원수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유다는 바벨론으로 넘겨져서 포로로 흘러간 후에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경고하죠. 이런 환경이 견디기 어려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합니다. 백성은 범죄하고 돌이키지 않으며 동료들은 시기와 질투로 자신을 모욕하고 있습니다. 주의 일을 하다가 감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누구라도 즐겁게 갈 수 있는 길은 분명 아니죠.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자들은 만능이 아닙니다. 여전히 힘들죠. 압박에 힘들어하고 사명의 고독을 느낍니다. 11절부터 13절의 내용입니다. 내적 확신에 차 있다가도 또한 비탄에 빠지기도 합니다. 14절부터 18절의 내용이죠. 자신의 출생이 저주스럽기까지 하다고 말하는 이러한 이 말투가 어디에서 나옵니까? 14절에서 18절입니다. 왜 접니까? 왜 접니까? Why me? 왜 제가 해야 되나요? 그렇지만 예레미야는 9절 말씀 같이 가서 보시면 내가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 견딜 수가 없다. 견딜 수가 없다. 예레미야서 21장입니다. 등장하는 시드기야 왕의 곁에는 바스훌과 스바냐가 있습니다. 바스훌은 20장에서 예레미야를 때리고 가두던 그 제사장입니다. 바벨론과의 전쟁, 이 나라의 위기 앞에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3절에서 7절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응답은 듣기에 너무나 부정적입니다. 예루살렘은 철저히 파괴되고 백성들은 회복 불능의 상태에서 비참한 세월을 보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셨어요. 저들이 살 수 있는 길은 저항하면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맞으면서 포로로 끌려가면서 수치의 세월을 보내는 것, 저들이 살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이것이 저들에게 허락되어진 사망과 생명의 길의 선택.
예레미야서 22장입니다. 시기적으로, 시간적으로 보면 21장 앞에 기록되어져야 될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언약만 있으면 힘들어도 견딜 수가 있겠죠. 이것은 견디기 어려운데 견뎌내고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와 좀 다른 각도이겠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해야 될 것 무엇일까요? 유다의 왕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12절. 살룸이라 명칭된 여호아스는 유배지에서 죽고 안타깝게 돌아오지 못합니다. 13절 이후에는 여호야김이 부정한 행위, 자신의 호화로운 궁전을 위해서 백성들을 희생시키는 그런 행위를 그의 아버지였던 요시야의 정의로움과 대조하고 있습니다. 여호야김의 부정한 행위는 심판을 벗어나지 못하며 그 고통의 애가를 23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24절부터는 고니야라고 불리는 여호야김 왕을 향한 심판, 여호와의 손에 인장 반지라 할지라도 빼서 넘겨주겠다고 했는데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더욱 안타깝고 두려운 말씀은 30절 말씀인데요. 돌아서지 않는 유다의 왕들에게 역사를 맡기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다윗의 왕가의 대를 이을 수 없게 됐죠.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다윗 왕의 대리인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닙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높이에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3장입니다. 유다에 임한 하나님의 심판은 불의한 지도자들은 징계를 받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며 하나님께서 세우실 의로운 지도자를 인하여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회복을 전제로 한 하나님의 책망이라는 배경을 가지고 있죠. 흔히 연기를 하는 것을 보면서 아유 저러면 나도 맞을 수 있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이지만, 그러나 9절 이후에 거짓 선지자들의 행위와 또한 받게 될 재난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라고 말씀하시고 또 거짓 선지자들의 공허한 꿈에 현혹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27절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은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합니다. 우리의 귀가 즐거운 것은 하나님의 기쁨인지 거짓 선지자들의 내용을 고발하는 것인지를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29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순수하고 정직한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언합니다. 때로는 뜨거울 수 있죠. 때로는 따가울 수 있죠. 그렇지만 죄악을 깨닫게 하고 태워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때로는 아플 수가 있지만 때로는 그 아픔을 인하여 상처를 치유합니다. 잠시 달콤함으로 받아야 될 말씀을 피하지 않아야 합니다. 네, 우리 예레미야서 23장까지 읽었는데요. 네, 오늘도 이 통독 가운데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기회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